저는 제일 충격을 받은 게 교육부 폐지하고 552 학제 바꾸는 건데요. 학제 바꾸는 건 제가 지난번에 조금 이야기 드렸어요. 그거는 돈도 엄청나게 들 뿐 아니라 굉장히 그거는 지금 4차 산업혁명, 안 후보님 늘 입만 떼면 4차 산업혁명 강조하시는데 552는 이거는 옛날에 굉장히 2차 산업혁명 시대 거다. 그래서 저는 안 맞다고 생각하는데 교육부 폐지는 교육부를 폐지하고 교육지원청을 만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국가교육위원회 만들고 교육지원청을 만드는데 저는 교육부 공무원들한테 이렇게 책임을 약간 떠넘기는 식으로 이런 사고방식에 동의할 수 없는 게 대통령 된 사람들, 그다음에 대통령 측근들이 5년마다 집권해가지고 교육 공약을 확확 뜯어고치고 자기 마음대로 뜯어고치는데 교육 공무원들은 전부 다 하수인으로 저는 동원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안 후보님 그 공약을 보면서 제가 안 후보님 혹시 자제분이 얼마나 한국에서 교육을 받으셨어요?
중1까지 받았습니다.
중1까지요?
예.
그러면 6, 3, 3, 4 중에 16년 중에 한 4, 5년, 5년, 6년 받은 겁니까?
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그다음 중1까지 받았죠.
중1까지요. 그런데요.
근데 그게 중요한 포인트는 아닙니다.
아니요. 애들을 키워보고 이러면서 지금 학제 개편 그게 우리 교육 문제를 해결하느냐. 교육부를 폐지하는 게 마치 우리 옛날에 세월호 사건 터지면 해경을 해체한 거 비슷하게 교육부 해체하는 게 그게 교육 문제 해결합니까? 학제 개편하는 게 교육 문제 해결합니까? 교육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교실 안에서 교육의 내용, 예? 그다음에 우리 그 안에 선생님과 학생들 교육 내용을 바꿔주고 사교육을 안 받아도 공교육으로 해결되도록 그게 그냥 핵심 아니겠습니까?
교육의 내용 바뀌는 거 저 다 동의합니다.
예. 예.
그런데 이제 그 뭐가 문제인지를 따져봐야 됩니다.
예. 예.
우선은 이제 교육부 폐지에 대해서 저 시간이 남았으니까 <laughs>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예.
지금 현재 그 우리 교육 체계의 문제는 장기적인 교육 정책이 이제 먹히지를 않는다는 겁니다.
예.
대통령 바뀔 때마다 장관 바뀔 때마다 바뀝니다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지금은 교육부가 미리 계획을 세워서 말 잘 듣는 학교들만 돈을 줍니다. 그렇게 되면서 자율성을 없애고 아예 창의 교육을 말살시킵니다. 우리 교육의 목적이 뭡니까? 사실은 우리 교육의 저는 목적은 한 가지만 따지자면 창의적인 인재를 기르는 교육을 해야 된다, 그것 아닙니까? 그런데 지금 다 실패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제야말로 정부의 그 컨트롤 타워를 바꿔야 된다고 이제 결론을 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.
예, 인재 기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저는
그 인재 기르는 것 말고는 그러면 다른 더 중요한 목표가 뭐가 있습니까?
잠깐만요. 아니, 중요한 거 있죠. 교육이 우리 모든 국민들한테, 아이들한테 기회의 사다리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부모, 아니요, 잠깐만요.
그러니까 인재 기르는 게 아닙니까?
잠깐만요. 부모 잘 만나가지고 좋은 교육 받고 부모 못 만나면 좋은 교육을 못 받는 이거는 없애줘야 되니까. 그래서 공교육을 부활시키고 사교육을 안 받아도 학교 안에서 해결되도록 해주는 그게 굉장히 그냥 단순히
아, 그게 제 목표입니다. 같은 목표시네요.
아니 그러니까 그게 552 학제나 교육부 폐지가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왜 그렇게 생각하시냐 이거죠.
아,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우선은 국가의 컨트롤 타워를 바꿔야 됩니다. 그래서 장기적인 교육 정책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또 자율성을 부여해서 창의적인 교육이 가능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학제 개편에 대해서는 지금 12년 내내 입시 교육하지 않습니까?
근데 그런 일 다 예.
여러 가지 내부의 교육 내용을 커리큘럼을 바꾸는 노력을 무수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.
예. 그런 일 다 하려면 교육부 폐지할 게 아니라 교육부 공무원들 열심히 일하도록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지금 상태로서
교육지원청을 만들면 교육부 폐지하고 교육지원청 만들면 똑같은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전혀 다릅니다.
저는 교육부를 그대로 두고 교육부가 진짜 기회의 사다리를 만들어 드리는, 그죠? 이런 역할을, 이런 교육복지의 역할을 하고 평생 교육을 하고 이런 거를 교육부가 하려면 교육부 전체가 동원돼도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
그러면 왜 지금까지 못했습니까?
이제까지 못한 거는 저는 오히려 정치인들 때문에 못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오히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.
예.
그러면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 평생교육도 강화해야 되니까 교육부를 지금의 2배로 확대하자, 저는 그렇게밖에는 안 들립니다.
아니요. 두 배로 확대하자는 게 아니라 교육부를 없앤다고 그거 문제 해결하는 게 아니다 이거죠. 제 말씀은.
그게 컨트롤 타워를 바꾸지 않으면 여전히 반복되는 문제입니다.
예. 예. 알겠습니다. 저도 뭐 시간.